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똑똑부동산 레이첼 킴입니다.
네, 우리 55세 전문가를 오늘 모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 55 plus active adult home 전문가 <laughs> 레이첼 킴입니다.
네.
네, 지난번 영상에서는 모델 홈 보여드렸고요. 커밍에 있는 단지인데요.
네.
이번에는 spec home 준비했습니다.
스펙 home이란?
Ready to move in!
네, 언제든지 이사 들어올 수 있는, 네.
당장 사인만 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 저번 이제 모델 홈이랑 어떤 게 틀린지 한번 보러 들어가 보시죠.
네. <laughs> 네, spec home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여기 ceiling 높이는 똑같아요. 10-foot ceiling이고요.
네.
그래서 도어도 같이 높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신 이제 accent wall 같은 건 여기는 없죠.
맞네. 그게 빠졌네.
네, 업그레이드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건 없습니다.
어쩐지 집이 환하더라.
이렇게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렇게 페인트로 액센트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오자마자 여기에 이제 powder room이 있습니다. Half bathroom.
네.
네, 들어가시면 좀 비슷한데 달라요. 모델 home하고 여기는 약간 반듯하게 네모나게 돼 있어요.
네.
그때는 지금은 여기 kitchen이 있고 dining이 있는데 그때는 요 뒤쪽에 dining이 있었죠.
네.
요 레이아웃은 비슷해요. Kitchen island 있고요. 여기 두 개짜리 또 여기도 업그레이드 해놓으셨네요. 여기는 이제 drawer가 있어요.
네.
그리고 팬트리.
그리고 팬트리. 여기도 이제 옵션을 안 넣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rack으로 돼 있죠.
아, 그래서 되게 크기는 좋습니다.
네. 또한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iving room과 kitchen 사이에 여기 dining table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도 open concept입니다. 여기에 이제 living room이 있는 거고요. 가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되게 많이 나죠.
예.
어떨 때는 가구가 있어서 작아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가구가 있어서 넓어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희한하죠?
이런 것도 다 옵션 넣을 때 집어넣을 수 있어요?
<laughs> 네, 이거 옵션이에요. 예, 디자인하우스 이렇게 가시면 요거 넣는 것도 옵션으로 추가하냐고 물어봐요. 이게 왜 필요한지 똑똑하게 말씀해 보세요.
거실 중앙에 스탠드 놓을 때 이제 이런 선 지저분하게 하지 말고 딱 하라고.
그렇죠. 스탠드 이렇게 등 놓을 때도 그렇고요. 리클라이너 같은 거 쓰실 때도 필요하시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이거 넣어 놓으시면 지저분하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저희 secondary bedroom 먼저 갈까요?
여기?
여기 가시는 길에 여기가 차고예요. 차고, 여기는 two car garage입니다. 집들이 active adult home이어서 그런지 현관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턱이 낮아요. 어르신들을 배려했습니다. 여기는 secondary bedroom. 또 가구가 없으니까 휑하긴 한데요. 여기 closet하고 화장실이 딸려 있어요. 자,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이 floor plan은 1층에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여기도 옵션으로 2층을 넣은 집이에요.
네.
총 사이즈는 여기는 2420 square feet이고요. 여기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안방하고 가깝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세탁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하시도록 문은 열지 않지만 linen closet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저번 안방이랑 좀 기럭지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가구가 없으니까 조금 더 작은 <laughs> 느낌이 되지 않아요?
그러게, 예.
그렇죠? 여기까지 king size 있고 그때도 여기 룸이 많아서 되게 커 보였는데, 네, 그래서 모델 home도 보시고 spec home도 보시고 그러시는 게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똑같이 천장도 높고요. crown molding 다 add를 해놨습니다. 여기 이제 등 같은 것도 모델하우스랑 많이 다르죠?
네.
여긴 can light이 있는 대신 그냥 팬만 달아놨네요. 여기는 이제 master bathroom인데요. Double vanity 있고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기본 mirror가 되어 있죠? 프레임이 없어요.
맞네.
네, 이거 프레임 원하시면 디자인 센터에서 프레임 있는 걸로 add하시면 되시고, 큰 거 하느냐, 작은 거 두 개 하느냐 고르실 수 있으시고.
어떤 걸 좋아하세요?
저는 그냥 쓰기에는 큰 게 좋고요. 보기에 좋은 건 또 작은 거 두 개가 예쁘긴 하죠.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모델하우스 때는 mention 안 해드렸는데 여기도 턱이 없어요. 그래서 55세 adult active home은 이런 배려들이 조금씩 있어요. 저런 이제 타일들도 다 고르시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위에까지 올리실지 아니면 기본 높이까지 하시는지도 다 추가로 add 하십니다.
네.
여기 이제 toilet 있고요. 그리고 여기 closet인데요. 여기 closet도 저번에는 빌트인으로 해놨는데 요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네.
좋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옵션 추가한 게 또 있어요. 뒤에 patio.
네.
여기 스크린 patio를 해놨어요. 제가 뭐 새 집에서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뭐 생소하진 않으실 텐데요. 여기 이제 스크린 해놔서 이제 뭐 모기나 파리나 이런 게 좀 덜 들어오겠죠. 이런 것도 옵션으로 추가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천장에 지금 여기는 LED 두 개만 넣어 놓으셨는데요. 지우실 때 만약에 팬을 달고 싶으시면 그 옵션도 pre-wire 해서 달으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럼 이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1층 bonus room 올라가 볼게요.
모델룸이랑 똑같네요.
네, 2층 옵션은 모델하우스랑 다를 게 없어요. 여기 로프트가 있고요. 여기 오시면 여기 full bath 있고요. linen closet 있고요. 기본 방이 있습니다.
아,
천장이 높다, 여기도요.
그렇죠.
그죠?
네.
괜찮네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본 건 66만 불대 집이잖아요.
네.
여기에 floor plan이 똑같은데 2층이 없어서 61만 불대 집이 있어요.
네. 아, 좀 더 싸네.
<laughs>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
아, 근데 구조는, 네.
구조는 똑같은데 이제 왼쪽 오른쪽만 바뀌었고요. 2층이 없어. 그래서 61만 불대 집이니까요. 또 가격대도 중요하잖아요. 잠깐만 보실게요. 여기 거의 진짜 비슷해요. 전에 보여드렸던 바로 앞에 보여드렸던 집이랑 여기 powder room 있고요.
음,
뭐 영상은 사실 전집이랑 똑같으니까 이게 왼쪽 오른쪽이 짠!
어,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floor plan은 똑같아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은 드리지 않을게요. 근데 여기도 spec home으로 해서 ready to move in 집이고요. 여기 가격은 12,400!
60? 네.
이 기자가 꽁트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시킨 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기 정확한 가격은요, 61만 2,436불.
네.
여기는 꼬랑지 붙이는 걸 좋아하나 봐요.
아, 깎아주려고 이렇게 갭을 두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약간 그런 거 같아요. 와가지고 이제 또 내고 하면 조금 이제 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여기 진짜 같아요. 같고, 여기에 좋은 정보가 있어요.
어떤?
앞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지금 60일 안에 closing을 하시면 인센티브가 되게 좋아요.
뭐가 좋아요?
혜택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60일 이내에 closing 하시고 cash로 사시거나 아니면 여기 builder의 preferred lender를 쓰시면요, 17,500불을 드립니다.
네.
깎아드리거나 closing 할 때 <laughs> 뭐 이런.
아, 네. 어쨌든 17,500불이 이렇게 이익을 볼 수 있다 이 말이죠.
네, 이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cash로 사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preferred lender를 쓰시거나.
론을 받고.
그리고 또 5,000불은 또 lender에서 또 그렇게 해드려요.
와.
그러니까 총 22,500불까지 혜택을 보실 수 있거든요. 60일 안에 closing 하시면. 그러니까 지금 당장 막, 괜찮다 하시면 빨리 연락 주세요. <laughs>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같은 floor plan 66만 불대, 61만 불대 보여드렸으면 또 오늘은 수고하셨고요.
네. <laughs>
<laughs> 또 다른 floor plan 하나 있거든요. 다음 편 또 기대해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